연서야.
몇 살이에요?
4살이에요.
4살?
네, 둘 다 4살이에요.
쌍둥이에요?
아니에요.
이리 와, 선장 시켜줄게. 이리 와.
우와, 얼른 가봐.
야, 저기 가봐.
이리 와, 너
연서,
여기다.
선장 시켜줄게. 이리 와.
얼른 가봐.
가봐.
얼른 가봐. 선장님한테 가봐.
가봐.
여기 앉아, 여기 앉아.
우와, 로빈이랑 연서 엄청 좋겠다.
자, 빨리 와, 앉아. 앉아, 빨리 앉아.
연서 안 탈 거야?
앉아갖고 딱 핸들 잡아. 이거 놓고, 이거 딱 잡아, 이거.
이거 아빠 줘. 아빠 갖고 있을게.
잡아야지. 네, 잡아야지. 그렇지.
우와.
딱 잡아. 이거 배 돌아온다. 빨리 돌려야지.
돌려야지, 로빈.
돌려야지, 이렇게.
연서 안 해?
우와, 엄청 재밌겠다. 연서야, 저거 봐.
연서도 운전해?
우와, 로빈이 엄청 행복하겠다.
우와, 저 아저씨 저기 아빠 봐야지, 아빠.
아이고.
아빠, 아빠.
선장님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이네, 사장님.
우와, 로빈 배도 운전하고.
어이구, 어이구. 아빠 봐, 아빠.
선장님 감사합니다 해야지. 너무 멋있다.
그대로 가, 앞으로 멀리 보고.
나중에 우리 로빈이 선장님 되려나?
그래, 선장 하면 돼. 어이구, 잘했어.
우와.
아, 그래, 딱 친구 바꿔, 빨리.
연서야, 얼른 와. 연서도 운전해봐야지.
운전해봐, 빨리 와. 자, 빨리 와, 너.
이런 게 없어? 연서야, 얼른 가봐.
연서 운전 안 해?
운전 안 할 거야?
연서야, 얼른 가봐.
와.
우와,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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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연서야, 얼른 가봐.
빨리 와, 빨리 너, 지금. 빨리.
선장님한테 얼른 가.
자, 빨리.
자, 가봐.
아, 여기 빨리 앉아야지.
와.
여기 앉아갖고 운전해, 잡아. 잡았어.
오, 연서 너무 좋겠다.
아빠 V 한번 해주고, 아빠 V.
와.
V, 아빠 보고, 아빠
뿌이 뿌이
V, V.
저쪽으로.
<laughs> 뿌이.
아빠, 다 잡아. 잡아.
다시 잡아.
자, 앞에 봐.
그래, 저 아빠 멀리 봐야지, 멀리.
우와.
멀리 봐야지.
우와, 연서 너무 좋겠다.
와.
배가 이제 돌아가네, 이제.
우와. 우와, 연서 운전 엄청 잘한다. 로빈아, 연서 운전해.
응.
우와, 연서 선장님이야.
아우, 잘했어. 어이구, 그래. 잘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손을.
일로 와. 연서 일로 와.
자, 연서 거.